안녕하십니까, 공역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갈래복합 1강 유광억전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가나 부분은 넣어놨으니까 따로 보시면 되고, 지금 다에 있는 유광억전 따로 보도록 할게요. 이런 조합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이 작품 3개를 묶었는데 어떻게 또 고전시가 고전 소설까지 묶었는지, 아 참, 예. 뭐 할 말은 많지만 <laughs> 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자, 유광억전입니다. 자, 요거는 유광억이란 인물을 통해서 과거 시험에 대한 그 당시 어떤 비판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작품인데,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이제 일단은 이 작품의 시대적 배경에 대한 설명부터 먼저 나오니까 거기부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천하가 버글거리며 온통 이 끝을 위해 오고, 여기서 이 끝이란 건 이익이야, 이익. 또 이 끝을 위하여 산다, 간다. 세상의 일을 숭상함이 오래되었다. 그러나 이 끝을 위하여 사는 사람은 반드시 이 끝 때문에 죽는다. 그러니까 일단 맨 먼저 첫 번째 줄에 이렇게 세상이 이 끝을 숭상한 지 오래되었다라는 건 당시에 이익만을 추구하는 타락한 현실에 대해서 보여주는 거고, 이게 결국 물질 만능주의 세태가 되겠죠. 그죠? 물질 만능주의 세태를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그러나 이 끝을 위하여 사는 사람은 반드시 이 끝 때문에 죽는다. 이제 이게 사실은 오늘 이제 전달하고자 한 작가의 주제의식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군자는 이를 말하지 아니하고 소인은 이 끝을 위하여 죽기까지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군자와 여기는 이 소인을 요렇게 대비시켜 놓았죠. 예, 군자와 소인을 요렇게 대비시켜 놨어요. 서울은 장인밭과 장사칠이 모여 사는 곳이다. 뭇 거래할 수 있는 물품은 그 가게들이 별처럼 벌려있고 바둑판처럼 펼쳐져 있다. 남에게 손가락을 파는 사람도 있고, 뭐 손가락을 판다는, 손과 손가락을 판다는 게 이제 뭔가를 만들어주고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거겠지, 그지? 이런 사람도 있고, 어깨와 등을 파는 사람도 있고, 이건 뭐 이렇게 물건을 날라주거나 힘든 일을 대신해 주거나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뒷간을 치는 사람도 있고, 이건 뒷간 치는 사람은 아무래도 화장실 청소하시는 분인 것 같고, 칼을 갈아서 소를 잡아 삼는 사람도 있고, 요거는 그 백정이라 그러죠. 백정 얘기하는 것 같고, 얼굴을 꾸며 몸을 파는 사람도 있으니 요거는 이제 기생 같은 거겠지. 그럼 여기까지 지금 쭉 뭐 했냐면 열거를 했습니다. 쭉 열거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세상에 거래하지 못할 것은 거래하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려고 열거를 해놓았어요.
세상에서 사고 파는 것이 이처럼 극도로 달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파는데 예, 다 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다음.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런 이익이 있는 현실의 모습, 현실의 모습보다는 세태란 말이 좀 더 맞겠다. 미안. 세태를 지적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본문 지문 시작하는 거예요. 유광억은, 자, 이 사람이 주인공, 영남 합천군 사람이다. 시는 대강 할 줄 알았으며 과체를 잘한다고 남쪽 지방에 소봉이 났으나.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게 결국에는 지금 보면 원래 글쓰기를 잘하는 편이 아니야. 글쓰기를 잘하지 못하지만 뭐는 과거 시험글은 잘 쓴다는 거예요. 진정한 글쓰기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가볼게. 그의 집이 가난하고 지체 또한 마찬가지였다. 먼 시골 풍속에 과거글을 팔아 생계를 삼자가 많았는데 광억 또한 그것으로 이득을 취하였다. 자, 과거글을 팔아 생계를 삼는 자가 많았다. 광억 또한 그것으로 이득을 취하였다. 이 말은 결국 당시에 과거 시험에 대한 부정행위가, 과거 시험 부정행위가 만연했던 시절, 만연한 시대 모습을 보여줍니다. 과거 시험 장난 아니었어. 다 막 부정시험 막 판을 치고 있었단 말이지. 자, 그래서 그 뒤에 일찍이 영남 향시에 합격하여 장차 서울로 과거를 보러 가는데 누가? 광억이. 부인이 타는 수레로 길에서 맞이하는 사람이 있다. 부인이 타는 수레란 건 사람 얼굴 안 보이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야. 당도에 보니 붉은 문은 여러 겹이고 화려한 집이 수십 채인데 얼굴이 이고 수염이 성긴 몇 사람이 바야흐로 종이를 펴들고 팔의 힘을 뽐내며 글을 써보여 그 진퇴를 기다리고 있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래도 지금 여기는 이 집이 과거 시험을 보러 가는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아들의 과거 시험을 대신해 줄 사람을 찾고 있었나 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제 여기에 얼굴이 희고 수염이 성긴 몇 사람은 이거 대리 시험을 해줄 후보들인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또 하고 있는데 이에 그 집안에 광억의 숙소를 정해두고 매일 5번 진수성찬을 바치고 주인을 서너 번씩 와서 공경히 대하는 게 마치 이렇게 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보다 유광억의 능력이 뛰어나고 여기는 이 유광억을 유광억에게 유광억의 정성을 다해 대해준다. 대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이건 결국 뭐 하기 위한 거냐면 과거 시험의 부정행위를 부탁하기 위한 겁니다. 부탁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윽고 과거를 치렀는데 주인의 아들이 과연 광억의 글로 진사에 올랐다. 이에 짐을 꾸려 보냈는데 말 한 필과 종 한 사람으로 자기 집에 돌아와 보니 2만 전을 가져온 사람도 있었고, 자, 이렇게 해서 결국 돌아왔더니, 자, 이렇게 난리 났어 지금. 감사가 갚은 터였다. 그럼 결국 이건 지금 뭐 하고 있냐면 부정행위의 대가를 받았어요. 부정행위의 대가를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 광억의 문사는 격이 높은 편도 아니고 다만 가볍게 잔재주를 부리는 것이 장기인데, 자, 광억이 글 쓰는 건 원래부터 글을 잘 쓰는 게 아니야. 그냥 다만 가볍게 잔재주를 부리는 게 장기야. 이건 결국 이제 유광억에 대한 평가인데, 유광억에 대한 서술자의 평가이죠. 서술자의 평가인데 이 평가를 통해서 뭘 하고 있냐면, 일단 여기는 이 유광억이라는 사람이 유광억의 능력이 그리 뛰어나지 못해요. 자, 과거 시험을 잘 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건 반대로 얘기하면 당시 과거 시험의 문제점이에요. 과거 시험의 문제점이 있는 거지. 아니, 글 잘 쓰는 것도 아닌데, 아니 이거 이 사람이 쓰는 이 글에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할 일이냐고. 광억은 이미 늙었는데 더욱 나라에 소문이 났다. 경시관이 감사를 만난 자리에 물렀다. 자, 여기 경시관 있죠? 여기 감사 있지. 이 새끼들 다 나쁜 새끼들 이거 다. 이게 지금 뭘 보여주는 거냐면 매우 무능력한 지배층의 전형입니다. 영남의 인재 가운데 누가 제일입니까? 유광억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이번엔 내가 반드시 장원으로 뽑겠소. 당신이 그렇게 골라낼 수 있을까요? 능히 할 수 있습니다. 마침내 서로 논란하다가 광억의 글을 보니 글을 알아내냐 못 알아내냐로 내기를 하게 되었대. 야, 이게 지금 다 미친놈들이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문제가 생겼지. 근데 문제를 해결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 뭐하고 있냐, 문제를 해결하진 않고 오히려 지금 뭐하고 있냐면 이런 내기 하는데 내기에 신경을 쓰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내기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게 뭐냐면 결국에 그 해당하는 불법 행위 있죠. 그죠?
그런 불법 행위에 매우 무감각해진 거야. 무감각해졌어요. 됐어? 경시관이 이윽고 과장에 올라 시제를 내는데 영남 10월에 중구회를 여니 남쪽과 북쪽의 기후가 같지 않음을 탄식한다라는 것이었어. 자, 그래서 조금 있다가 시관 하나가 들어왔는데 이런 시를 썼습니다. 중양절 놀이가 또한 중음달에 펼쳐지니 북쪽에서 손님 데운 술 억지로 먹고 취하였네. 자, 여기도 문제인 거야. 왜냐하면 지금 이거 과거 시험은 공무원 시험. 야, 공무원 시험에 답을 술 먹고 취했다, 술 먹고 뻗었다, 술 먹고 이거 술 먹고 지금 꽐라됐다 이런 내용을 쓰면 이게 과거 시험에 어울리니? 근데 이걸 뭐 했냐면 장원에 급제시켜줍니다. 뒤에 장원으로 뽑았단 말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건 과거 시험의 답으로, 과거 시험의 답으로 적절하지 않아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하나하나가 당시 과거 시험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과거 시험의 문제점을 보여주는 거예요. 문제점을 지적해 주는 거예요. 열심히 어려서부터 사서삼경 공부하고 열심히 어려서부터 대학 중용 이런 거 공부해봐야 이런 술 먹고 뻗었네 이런 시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지. 이런 게 문제인 거라고요. 이해가 됐죠? 자, 그랬더니 그 다음 시간이 그것을 읽고 말하였다. 이것은 광억의 솜씨가 틀림없다. 확신하죠? 주묵으로 비점을 마구 찧어서 이하의 등급을 매겨 장원으로 뽑았다. 또 어떤 시권이 있어서 잘못 작법에 합치됨으로 2등으로 하였고 또 한 권을 얻어 3등으로 삼았는데 미봉을 떼어보니 광억의 이름은 없었다. 몰래 조사하여 보니 모두 광억이 남에게. 자, 봐라. 이 대박이야. 많고 적음으로써 선우를 차등 있게 한 것이다. 자, 이게 진짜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결국 유광억의 이걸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과체라고 한다 그랬죠. 과체. 여기는 이 유광억의 과체가 정말 대단하다. 그러니까 글은 진짜 별거 아닌데, 자, 글은 별거 아닌데, 문장도 대충 쓰는데 유광억의 과체가 뛰어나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와 함께 아주 부정시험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관은 비록 이러한 사실을 알았지만 감사가 자기 글 보는 안목을 믿지 않을 것으로 염려하여 광억의 공초를 얻어 증거로 삼기 위해 합천군에 이간하여 광억을 잡아보내도록 하였다. 그러니까 여기서 공초란 건 진술인데 이 진술을 얻어 증거로 삼기 위해서 얘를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건 실상 옥사를 일으킬 뜻이 있었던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여기는 이건 뭐 하기 위한 거냐면 여기서 광억을 잡아간 건 여기는 이 경시관이 뭐를 감사와의 내기에서 이기려고 잡아간 거예요. 문제 해결하기 위한 게 아니야. 내 말 이해되니? 아니 진짜 미친놈들이지 이게. 광억이 군수에게 잡혀 장차 압송되기 직전에 스스로 두려워하면서 나는 과적이라 가더라도 역시 죽을 것이니 가지 않는 것 같지 못하다 여겨 밤에 친척들이 더불어 마음껏 술을 마시고 이내 몰래 강에 투신하여 죽었다. 결국 죽어버린 거야. 이해됐죠? 결국 죽어버렸어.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여기서 봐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건 자기 스스로 또한 자기 행동이 유광억 자신도 떳떳하지 못해요. 떳떳하지 못함. 이해됐죠? 이걸 인식하고 있는, 잘못됐다는 걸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죽었어요. 사과는 듣고 해석했대요. 이게 문제의식이 없는 거지 이거 다. 사람들은 그 재능을 아까워하지 않은 이가 없었지만 사람들은 다 뭐했다고? 그걸 아까워했어. 그러니까 여기는 이 사람들과 여기는 이 군자는 서로 대비가 되는 거지, 그지? 군자는 광억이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했으니까 이렇게 대비가 되는 거고, 광억이 죽어 없어지는 것이 마땅하다는 건 사람의 죽음을 가지고 마땅하다고 한 것이 아니라 결국 이것이 잘못된 행동, 잘못된 행위에 대한 책임의 의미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 이제 평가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평가가 나와요. 이때 매화의 사는 누구냐면 여기는 이 소설 쓴 작가 자신이 됩니다. 세상에 팔 수 없는 것은 없다. 몸을 팔아 남의 종이 되는 자도 있고 미세한 터럭과 형편없는 꿈까지도 모두 사고 팔 수 있으나 아직 그 마음을 파는 자가 있지 않았다. 아마도 모든 사물을 다 팔 수 있지만 마음은 팔 수 없어서인가? 유광억 같은 자는 또한 그 마음까지 팔아버린 자인가? 아, 누가 알았으랴. 자, 밑줄 꺼볼게. 천하에 파는 것 중에 지극히 천한 매매를 글 읽는 자가 했다는 사실을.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결국 여기는 이 유광억은 마음까지 팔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 마음이란 게 뭐냐면 결국에 양심 같은 거예요. 도덕 같은 거예요. 결국 여기서 글 읽은 자가 있다는 것은 결국 여기는 이 유광억의 태도를, 유광억의 태도를 비판하는 것인데 여기는 이 비판하는 것은 결국 양심이나 도덕이 땅에 떨어졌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그 뒤에 주고받는 것이 죄가 같다고 하였다. 이 말은 이렇게 판 유광옥도 문제지만 이거는 이걸 산 자, 다시 말하면 부정시험을 저지른 자, 받는 사람. 그래서 결국에 이걸 지금 지시한 사람 있죠. 유광옥을 지시한 사람, 유광옥에게 지금 이렇게 하라고 지시했던 사람. 그래서 이러한 부정적인 현실 자체도 비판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돼. 자, 여기는 이 소설은, 여기는 지금 이 소설은, 여기는 이 작가가 유광억의 삶을 통해서, 자, 여기서 유광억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광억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유광억의 삶은 결국 부정행위를 했어요. 부정행위로 생계를 유지했어. 그러다 보니까 양심과 도덕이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당연히 지금 이것도 그렇지만 여기서 지금 보면 일부 양반들도 보면 이러한 부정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양심과 도덕이 없죠. 그래서 한 자와 하지 않은 자 모두 비판적인 시각으로 써놓았다. 비판적인 시각으로 써놓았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물질 만능주의 세태, 물질 만능주의 세태를 고발하고 당시에 있었던 이런 부정시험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해주고 있는 소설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보다 파란색으로 썼어야 했는데 빨간색으로 썼네요. 자, 이런 종류의 소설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풍자적이죠. 네, 풍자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유광억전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앞에 그 가나는 따로 찍어놨으니까 가나 보시고 이것도 보시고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 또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파이팅 하세요. 네, 최창희였습니다. 안녕.